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천천히, 뭐 천천히가 아니고 복붙이 아니라 직접 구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테스트 방식으로 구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일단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product 서비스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Product 서비스. 어, 여기서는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상품 생성, 상품 등록이라 해야 될까요? 요게 있어야겠죠? 아, 자, 일단은 상품 등록을 하려면은 먼저 뭐가 있어야 되냐면은 음악이 있어야 됩니다. 음악. 여기서 일 번이 누굴 걸까요? 일 번. 그걸 알아보려면은 네, 일 번은 일 번이네요. 어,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거구나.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자, product 서비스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create가 있어야겠죠? 네. 어. 나 이거 상품 할 거다. 그 다음에 얼마에? 이거는 그리움이라는 노래다. 그 다음에 가격은 천구백 원이다. 이렇게 product는 만들어야 되죠. 여기다 만들면 안 되고 여기다 만들어야 됩니다. Product 서비스죠. 그 다음에 어, 실제에서는 goods랑 product 둘 중에 뭐 goods라는 말을 쓰는 경우도 있고 product라는 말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둘 다 상품으로 많이 쓰입니다. Product entity로 이게 들어가야죠. Create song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subject. 그러니까 이 음원의 원음의 이름과 고객에게 노출되는 그런 이름은 다른 거니까 이렇게 하시고 여기다 price를 적겠습니다. 음.
Get subject를 하면은 그 다음에 get price를 하면은 이건 천구백 원이다. 이게 돼야겠죠? 이게 되려면은 여기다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네, 요거는 전 song을 복사해서 만들겠습니다. 여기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사실 얘는 없어도 되는데 얘가 있으면 편하긴 해요. 어차피 이 상품이 누구 건지는 이 song을 들어가서 보면 되긴 하는데, 어, 일단은 네, 검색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올린 상품만 본다던가 그럴 때, 어, 여기에 이제 여기 있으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제목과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아, 내용은 빼겠습니다. 우리는 단순하게 지금 해보려는 거니까. 네, 그러면 음? Price가 없어? 음, price 이렇게 해서 나머지 지워주고 하면 당연히 실패가 나겠죠. 티디디 일 원칙 일, 일단 실패하는 테스트를 만들어라. 그 다음 뭐예요? 네, 실패했죠? 이제 만드는 건데, 어, 요거는 song 서비스를 보고서 만들겠습니다. Song 서비스에서 이거 만들듯이, 어, product를 만들면 되겠죠?
자, song 됐고, 그 다음에 song. 음? 됐습니다. 그다음 가격 됐어요. 생각해보니까 이걸 할 필요가 없네. 음. 자, 잘 되나 보겠습니다. 잘 되면 여기다가 이제 rollback을 걸어서 정말 잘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Product가 생겼는데 왜 두 개 생겼지? 잠시만요. 아, 여기가 아니죠. 앱에 여기죠, 여기 product dev가 아니라 테스트 됐습니다. 어, 누가 올렸는지, 그 다음에 어떤 노래인지, 가격은 얼마인지, 그 상, 고객에게 노출되는 이름은 뭔지, 아티스트가 누군지 까지 잘 나오네요. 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됐으면 이제 요거를 넣어서, 아이고, 자, 여기다가 이제 song 일로 뭐라고 할까요? 그리움, 그 다음에 천구백 원, 미련, 슬픔, 음, 가격을 이렇게 해볼게요. 일, 삼, 오, 칠, 구, 팔. 자, 자, 이제 요거까지 하면은 이제 더 이상 제가 rollback은 필요 없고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수정. 수정하려면은 뭐가 있어야 될까요? Product 일, 첫 번째 거를 서비스를 일단 받아와야겠죠. 어? Optional 한 다음에 product.
됐습니다. 네, 이게 is not null이고 그 다음에 product 서비스에는 modify가 있어야겠죠. 요거는 제목이 원래는 그리움인데 어, 깊은 그리움으로 바꾼다. 그 다음에 가격을 삼천이백 원으로 바꿔요. 바뀌어야죠, 이렇게. 이게 price고. 자, 여기는 그게 있어야죠. Transition. 이제 read only로 하고 생성하는 거에는 다 이렇게 product set subject는 됐어요. 자, 요거까지 하면은 상품도 완료입니다. 네, 잘 됐어요.